그때에 마지막 날에 그 두려운 날에는 우리 영혼의 때에 가서는 여러분과 저의 결과가 그때 확실하게 드러난다는 걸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했던 공로는, 그 공력들은 성경에 절대로 불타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소망은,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은 그날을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가는 겁니다.
아멘.
그날을 생각하면서 순종하고 가는 겁니다.
아멘.
그날을 생각하면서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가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일생 동안에 가장 잘 선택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이 바로 예수 믿은 겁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 믿고 거듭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 1서 1장 4절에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예수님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우리는 다 부모입니다. 그리고 다 자녀들을 낳으신 경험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부모는 그 자녀가 어떤 것을 하는 것보다 부모가 원하는 뜻을 헤아리고 부모가 원하는 그 말에 순종해 줄 때 부모는 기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어느 것을 하는 것보다 나는 진리 안에서 순종하고 행하는, 내가 누구를 보니까 그가 진리 안에서 순종하며 말씀대로 사는데요. 나는 이 얘기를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을 보시는 것이, 예수를 믿고 거듭난 자로 사는 것을 보는 것이, 예수 믿고 어떻게 해요? 달라지고 새로워진 이 모습을 보시는 것이 어느 것보다 즐겁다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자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고는 예배자의 삶을 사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었으면 변화되어지고 거듭나진 이 삶을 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삶과 미션은 동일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삶이 예배고, 내가 사는 가정이, 내가 있는 직장이, 내가 있는 교회가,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며 그 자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자리라는 걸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자, 하나님이 기쁨 되시는 우리를 보시며 예배자의 삶을 사는 우리를 보시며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실체 속에서 역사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 하나님의 그 관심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신앙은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거듭나고 변화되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
술 중독자는 술을 끊어야 하는 겁니다. 세상에 죄 짓는 곳으로 달려가던 발걸음을 예수 믿고 끊어야 합니다. 내가 옛날에는 원망 불평하는 자였으면 이제는 감사하는 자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아멘.
옛날에는 원수가 많아 미워하는 자가 많았더라면 이제는 용서하는 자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통하여 예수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보고 예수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보고 예수님의 향기를 맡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 무당 섬기는 사람이 왜 저 모양이야? 이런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습니다. 아니, 절에 다니는 사람이 왜 저렇게 저런데? 라는 말도 들어본 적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자가 왜 저래? 아니, 목사가 왜 저래? 장로가, 권사, 집사가 왜 저 모양이야? 왜 예수 믿는다면서 왜 저래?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욕하지만 우리는 욕 안 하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미워할 사람 미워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미움이 아니라 사랑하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원수를 맺으면서도 우리들은 끊임없이 용서하기를 바라는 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를, 예수님의 편지를 읽고 맡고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신앙은 거듭나야 하고 변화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고 거듭나고 변화되어야 우리 속에서 예수의 향기가 나옵니다. 우리에게서 예수의 편지가 읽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은 삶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아멘.
믿음 따로 신앙 따로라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미션은 삶 속에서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삶의 현장 속에서 신앙의 터전을 이루시고 사명의 장소로 삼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듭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각자의 시간, 여러분에게 주어지신 재정, 여러분에게 주신 재능들을 여러분 잘 관리하셔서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그 신앙의 터전으로, 사명의 장소로 그 터전과 장소가 무너지지 않도록 여러분 끝까지 잘 관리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지혜로운 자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월을 아끼셔야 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이 나의 것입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지금 등산을 간 산악회의 그분 뉴스 들으셨잖아요. 5명이 히말라야 산에서 다 죽어 시신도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리더인 이 총대장은 모든 산악회에서 리더십이 강하고 아주 존경받는 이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산소를 끼지 않고도 정상을 올라가 많은 전 세계의 산악인들에게 대단한 영웅으로 이렇게 일컬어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와 5명이 지금 다 그 눈 속에 묻혀서 시신이 몇백 미터를 날아가서 그 계곡으로 빠졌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들이 내일을 안다라면, 이렇게 허무하게 세상을 마감할 줄 안다라면 그들이 떠났을까요?
미루든가 날씨가 좀 더 좋아진 다음에 올라가든가 했겠죠. 여러분, 내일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루를 아끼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내일을 알고 일주일 후의 일을 알고 한 달 후의 일을 안다라면 우리는 구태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 필요 없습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하면 되지만 여러분, 우리는 오늘의 나를 아껴야 되고 오늘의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아멘.
내일 하나님이 내일을 나에게 주시지 않는다라면 결코 내일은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나는 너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내가 네 주머니도 지켜줘야 하고 너의 물질도 내가 지키고 건강도 내가 지켜줘야 하고 그러니 너희는 내게 맡겨라.
아멘.
너희들이 무슨 일을 계획하고 있니? 일의 계획은 너희가 세워도 걸음은 내가 인도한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우는 계획들, 우리가 세우는 모든 일들의 결과는 하나님 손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분이 열면 사람이 닫을 수 없습니다.
아멘.
그분이 닫으면 사람이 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을 하나님이 주신 신앙의 터전으로 잘 관리하시고 우리의 사명의 장소로 삼으셔서 결코 우리가 허황된, 허망된, 허무한 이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실제적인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의 역사 속에 모두가 우리 천국을 다 상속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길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셔서 하루를 살아도 1년을 살아도 10년을 살아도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믿음으로 우리 모두의 삶을 잘 마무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으시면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는 믿음은 허망된 것도 아니고 허공치는 듯 믿는 추상적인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삶의 터전에 신앙의 터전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명의 장소로 삼으시길 원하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의 편지가 되고, 우리는 예수님의 향기가 되고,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예수를 믿기 때문에 믿음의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여전히 옛 모습, 옛 습관, 옛 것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라면 하나님, 그것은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믿음은 아닐 줄 압니다. 오늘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종들도 성도들도 달라지길 원합니다.
아멘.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 믿었으면 거듭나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거하는 장소마다 사명의 장소가 되어서 믿지 않는 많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향기를 맡고 예수님의 편지를 읽기를 원하오니 우리 모두 거듭나지고 달라지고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미션과 삶이 하나로 연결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고 방해하고 믿음이 성숙하지 못하도록, 믿음이 견고해지지 못하도록, 믿음이 뿌리를 말씀에 내리지 못하도록 요동케 하고 흔들리게 하고 세상과 짝짓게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모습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더러운 영, 악한 영들 우리 성도들에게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아멘.
삶 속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 오늘 가슴에 손 얹으신 우리 종들과 성도들의 삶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진리 안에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니 변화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신앙생활을 하고 이때 달라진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내일은 결코 우리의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연장시켜 주시고 붙들어 주셔야 내일도 살고 한 달도 살고 10년도 살고 20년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아멘.
그러니 오늘의 하루를 아끼게 하시고 오늘의 세월을 아끼게 하시고 때가 악한 것을 분별하여 미련한 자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지혜로운 자처럼 세상을 살아가고 영으로 승리하고 세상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종들과 성도들의 삶을 온전히 맡깁니다. 사업장을 맡깁니다. 가정을 맡깁니다. 교회를 맡깁니다. 아버지 주장하여 주옵소서. 영광은 아버지가 받으시고 우리는 예배로 승리하고 신앙으로 승리하고 믿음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올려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